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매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기반이 모든 것이다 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을 살면서 무엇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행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명한 심리학자인 조던 피터슨 교수는 행복이 인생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살다 보면 행복하지 않은 시간이 종종 있기 때문에, 아니 행복하지 않은 시간이 행복한 시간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목표가 무너졌는데 행복하지 않은 시간들은 우리 인생에 충분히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을 인생의 목표로 삼는다는 것은 거친 바다에 표류하는 돛단배와 같다고 할 수가 있는 거지요. 잘못된 개념을 기반으로 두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복 대신 추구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최고의 선에 대한 분명한 개념을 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정말로 짧습니다. 정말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치 있는 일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내야 합니다. 그중 하나는 여러분의 인격을 최대한 개선해 나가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안에 불필요한 것들을 도려내는 일입니다. 그러면 아마도 행복이 때때로 여러분을 찾아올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을 찾아서 최선을 다한다면, 그렇다면 정말 여러분에게 어둡고 처절한 고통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자기 인격을 개선하려는 노력과 그 최고의 선을 추구하려는 노력이 가장 어려운 시간에 여러분이 타락하지 않고 견뎌낼 수 있는 불굴의 도덕적 의지를 선물해 줄 것이고, 최악의 고비를 맞이할 때 의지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슬픔으로 고통받을 때 누군가에게 의지가 되는 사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행동과 인격의 힘으로 슬픔과 고통을 충분히 벗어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 이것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고 인생의 목표로 삼기에 정말로 좋은 것입니다. 행복은 이런 개념과 비교한다면 그저 증발해버리는 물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를 자기 스스로의 행복이 아닌 예수님처럼 자기 인생을 희생하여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 최고의 선을 목표로 삼고 그 위엄 있고 그 귀한 가치가 있는 일을 향해서 정말 의무를 가지고 최선을 향해 나간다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인생의 유한함이 정당한 것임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될 것이고, 우리가 그 제한된 인생을 충분히 진실로 살아낸다면 인간의 영혼이 죽음을 이겨낼 수 있는 증표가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모든 메시지가 끝납니다. 28절과 29절에 나오는 말씀은 마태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 마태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전하셨을 때 그 말씀을 듣는 무리들의 모습을 보고서 그가 감동받은 것을 쓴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산상수훈의 마지막 말씀에서 비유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 비유에는 두 집이 나옵니다. 이 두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전혀 말씀을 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은 집 같아도 한 집은 반석 위에 세운 집이고 다른 한 집은 모래 위에 지은 집입니다. 어느 날 이 두 집에 똑같은 폭풍이 임합니다. 비와 바람과 물이 막 아래서부터 솟아나는 그러한 무서운 폭풍이 임하게 되는데 그 폭풍으로 인하여 한 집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고 다른 한 집은 여전히 거뜬하게 서 있는 그러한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말씀은 기반이 모든 것이다. 기반이 모든 것이다. 그러니까 집이 어떻게 생겼느냐, 집이 무엇으로 지어졌느냐, 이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집이 어떠한 기반 위에 세워져 있느냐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기에 따라서 폭풍을 감당할 수도 있고 아니면 폭풍과 함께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두 집은 바로 두 종류의 성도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똑같은 신자들을 말씀하시는데 어리석은 신자와 지혜로운 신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라고 하셨고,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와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두 종류의 성도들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든 온라인을 통해서 이 말씀을 듣고 있든 성도이기 때문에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근데 성도들 중에서도 두 종류로 나눠진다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성도가 있고 그 말씀을 들었는데도 행하지 아니하는 성도가 있다. 이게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모두가 피할 수 없는 것이, 신자든 비신자든 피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인생의 폭풍입니다. 인생의 폭풍은 반드시 오는 것인데 그 폭풍 앞에서 견고하게 서 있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그 폭풍 앞에 그냥 힘없이 무너져 버리는 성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성도들 가운데 말씀은 듣지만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는가라는 그 질문을 우리 스스로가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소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가운데에도 두 가지 유형의 제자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위기에 살아남는 제자, 또 위기 속에서 신앙을 버리고 그 신앙을 떠나는 제자, 혹은 다른 말로 말을 하면 진짜 제자와 가짜 제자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폭풍이 불 때마다 그저 넘어지고 힘들어하고 무너지고 한다면 어떻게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을 발휘하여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진짜 빛이 필요할 때는 어두울 때지요. 진짜 소금이 필요할 때는 모든 것이 썩어가고 아파할 때인 것입니다. 그럴 때 같이 아파하고 같이 넘어지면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그때 담담하게 서서 넘어지고 무너지는 사람들을 붙들어 일으켜 세워서 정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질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먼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들의 특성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기보다는 늘 나를 중심에 놓고 세상을 바라보고 평가하고 이런 태도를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입술로 주여 주여라고 말합니다. 또 말끝에서 은혜스러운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입술의 선함으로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겉모습만 가지고는 그 사람이 진짜 제자인지 가짜 제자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거지요. 문제는 주여 주여 하면서 그러나 그들의 마음의 지향은 주님을 향한 그런 경우가 아닌 것이 많다라는 거죠. 어떤 경우입니까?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삶을 그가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남의 것을 떼어먹지도 않고 도둑질하지도 않고 그리고 불의한 일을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좋은 사람 아닙니까? 마음은 주님을 떠났으나 선을 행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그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일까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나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또는 나의 만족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한다면 그냥 윤리적으로 괜찮은 사람인 것은 맞지만 그가 자기의 선한 행실을 통해서 자기를 포장하고 사람들에게 자기를 근사하게 드러내 보이려는 그 마음의 내적 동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는 아직 진정한 믿음의 자리에 이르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이면서도 하나님을 진실된 마음으로 찬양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랜 시간 기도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줄줄이 꿰면서 암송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는 그런 자비의 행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나를 중심에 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중심에 놓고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바로 그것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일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의 특색은 어떤 사람입니까?
팔복의 말씀을 그대로 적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죄에 취약하고 죄에 이끌리는 사람인지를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죄를 인정하는 데만 그치질 않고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이 나를 구원했다는 그 사실을 감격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바로 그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 사람은 또한 어떤 사람입니까? 온유하고 겸손하고 인내하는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신 것이 은혜인 것처럼 내가 그렇게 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은혜 속에 받아들여짐을 알았기에 우리 또한 마음을 넓혀서 누군가를 받아들이고 누군가의 유익을 위해서 나를 제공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전에는 비판적으로만 받아들인 사람들을 이제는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하고, 지금은 그가 보여주는 삶의 모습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도 결국에는 변화될 거라고 하는 인내하는 사랑을 품고 가는 것, 바로 이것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의 특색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그들은 세상의 어떤 것에 대해서도 이끌리질 않습니다. 마치 자석에 쇠붙이가 끌리는 것처럼 욕망에 의해서 휘둘리지 않는 존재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때때로 이런 사람들은 정말 원수를 위해서라도 기꺼이 자신의 몸을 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세상에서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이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배척과 놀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배척과 놀림을 받는 것조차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냐? 바로 자기를 아는 사람이에요. 자기의 허약함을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그는 진지하게 여쭤볼 줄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이 세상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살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는 그 자유함을 내면 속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지나가 버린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속의 아름다움은 누리지만 그것을 소유하려고 하지 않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최고의 가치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이것이야말로 세상을 제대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정말 안다면 우리 삶의 목표 또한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삶의 목표를 어디에 세워두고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거듭거듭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 내가 온 것은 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 삶의 목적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해서 방법 또한 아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어떻게 해야 진심으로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인지, 여기에 대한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라면 지혜롭게 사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 그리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정말 변화하여서 하나님의 꿈을 내 꿈으로 삼게 되고 예수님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삼게 되는 그 자리에까지 나아간다면 거기에서 출발된 모든 행동은 자기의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바로 이 지점을 우리의 기반으로 우리 영혼의 목표로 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